곽규택 의원님, 소란 행위에 대해서 중단하지 않으면 퇴장을 명할 겁니다. 곽규택 의원님, 소란 행위를 멈추지 않으면 퇴장을 명할 겁니다.
이게 드러날까 두려운가? 이 돈다발이 드러날까 두려운가? 위원장님, 이 돈다발에 증거인멸이 드러날까 두려운 국민의힘당 오늘 낱낱이 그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자, 박은정 의원님.
지난번 그 나경원 의원님께서 그 지난번 안건 조정이 십육 분밖에 하지 않았다고 그 충분히 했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너무 기가 막힙니다. 왜냐하면 그 안건 조정위를 국민의힘에서 하자고 해놓고는 저희는 일소위에서 충분히 논의를 했어요. 특검법에 대해서. 그런데 안건 조정위를 자기들이 신청해놓고는 와가지고는 우르르 다 나가버렸어요. 그런데 무슨 안건 조정위를 충분히 안 했다고 또 말씀을 하시는지, 그 기억을 못 하시면은 문신이라도 새기라고 메멘토라는 영화가 있어요. 저기 압수계에 한 삼십 년 정도 오랫동안 근무한 가-, 검찰 수사관, 아, 최근에 퇴직한 그 수사관 얘기는 전직 수사관입니다. 자기 삼십 년 동안 근무하는 동안 관봉권을 단 한 번, 딱 한 번 봤대요. 그러니까 지난번 소위에서 와서 했던 그 수사관들이 이 관봉권 몰랐다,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는 것들은 뭔가 은폐, 이 수사에 대한 은폐, 예, 띠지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 뭔가 숨기고 있다, 검찰이 조직적으로 이 사건을, 그러니까 왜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왜 검찰 개혁과 연결되는지를 국민의힘 의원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검찰이 건진법사 김건희죠. 김건희하고의 연관성, 김건희의 국정농단과 관련해서 건진법사, 건진이라는 사람이 아주 핵심적인, 어, 그 인물이었던 거죠. 수사를 했습니다. 남부에서 수사를 했는데 건진에 대해서 구속도 못했어요. 남부지검장 찐, 친윤, 신응석 검사장이 있는 남부지검에서 수사를 잘한다고 맨날 언론 플레이만 했어요. 이 사람은 이 정권이 바뀔 것 같으니까 또 언론에 언론 플레이하면서 건진법사 수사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정작 수사를 어떻게 했냐면 이 관봉권을 이렇게 다 풀어헤쳐가지고 띠지 없어지고 이러면서 건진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그것이 밝혀졌어요. 그 수사가 은폐되고 있다는 것이. 검-, 아까 나경원 의원님께서 수사를 하게 해주라, 수사로 밝히면 된다 얘기하는데 검찰이 수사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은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특검이 지금 발족을 했고요. 특검에서 발, 특검 발족하는 과정에 이 띠지 수사와 관련해서는 특검에서 지금 수사를 진행을 하는 것이 지금 아직 진행을 안 하고 있으니까 법사위에서, 법사위에서 이 관봉권 띠지와 관련해서 어떤 국민적 의혹이 있기 때문에 국민의 대리인 국회의원 법사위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됩니다. 국민을 대표해서요. 왜 이 띠지가 없어졌는지, 관봉권 수사가 왜 은폐되고 있는지를 국민의 대표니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아니 이게 수사에 영향을 미치지 아, 아, 않아야 된다는 것이지 모든 질문을 수사가 성역입니까? 검찰이 무슨 성역이에요? 검찰이 성역이면 지금 검찰이 잘하고 있습니까? 저런 검찰에 수사권을 줘야 됩니까? 수사를 저 또한 저 모양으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수사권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까? 수사를 하라고 어떻게 수사를 하라고 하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검찰 개혁을 위해서 관봉권 띠지 수사가 왜 은폐되고 검찰이 조직적으로 이 수사를 어떻게 은폐하고 있는지 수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수사를 하기 전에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수사를 할 사안인지 아닌지. 그렇기 때문에 청문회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검찰 개혁 과정에서 공소청법과 수사청법, 수사절차법, 형사소송법에 검찰의 수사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국회에서 심의, 그 논의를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 관봉권 띠지 사건 때문에라도요. 그렇게, 그런데 이 관봉권 띠지 관련해서 입법 청문회, 청, 검찰개혁 청문회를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은 나오셔가지고 협조 안 하시고 논의도 제대로 안 하시면서 계속해서 떼쓰기 하고 계시는 거예요. 토론을 제대로 해주세요. 근데 이 와중에 지난번에는 나경원 의원님께서 오셔가지고 초선은 가만히 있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막말을 하시더니 오늘은 또 신도궁 의원님께서 저런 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에게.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 요구합니다. 그리고 왜 국민의힘은 조직문화입니까? 반말하고 막말하고 그리고 자기보다 자기보다 뭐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막 함부로 말하고 이렇게 말하는 게 거기 조직 문화예요? 검찰과 같이 몰락하세요. 검찰 조직 문화하고 비슷하신 것 같은데. 저는 저는 검찰개혁의 검찰개혁 국면에서 이 띠지 관봉권 수사가 어떻게 은폐되고 검찰이 심우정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어떻게 이것을 조직적으로 은폐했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국민적 의혹을 어, 규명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법사위에서 그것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